세상에 누가
땅땅해가지고 장군이?
강아지 만두국이라니. 딸이야?
같이 가야지. 가자. 왜 이렇게 귀여워? 이쪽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어? 응, 장군아. 그 살 빠졌어? 응? 이모가 괴롭혔어? 엉덩이 좀 치워. 너 너무 무거워. 왜 이렇게 여기가 꼬질하지? 뭐해? 유연하네.
응?
유연해.
어. 스트레칭 중이야, 나. 나 지금 귀찮음 약간 있어서 수건 평상시처럼 안 개고 있어.
어.
지금 허리 아프거든.
가자. 자자. 가자.
아, 이것 때문에 넘어온 거야?
잘 거야, 장군아? 아빠 따라가. 가자, 가자. 아빠 버려. 가자. 장군아, 일로. 아빠 버리라고. 안 버리네.
이거 바짝 달라붙은 뒤꿈치 맞아.
아, 추워. 옳지. 장군아. 장군아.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응? 응? 가봐, 엄마. 일로 와, 가자. 자자, 더. 고양이야, 너? 부담스러워, 장군아. 너 밥 많이 먹었잖아. 엄마 어제 한 끼도 못 먹었어. 이거 먹어도 되잖아, 그럼. 응? 자.
그쵸. 구나.
그래서 고둘이에요, 이름이.
어, 귀엽다.
남편 이름이 고원인.
구나, 이래야지 뭐해? 응? 헐, 헐. 장군아, 브로맨스. 고생했어. 얘 고양인가 봐. 자꾸.
치료도 받고 운동 가서 정말 많은 걸 얻어갑니다.
아니, 엄마 이번 시즌 준비하면서 이게 좀 사기가 그래도 좀 꺾였었잖아, 막. 내 건데.
그거 먹고 남은 거 내가 먹어야지.
장군이 일로.
너 되게 조금 먹었다.
두 통이었어?
어.
하나는 다 먹은 거야, 한 통은. 가자, 올라. <laughs> 잘까? 아빠 오시라 그래. 장군아, 자자. 장군아.
하루 5분 아빠 목소리. 짱짱이 기상. 공부할 시간이다.
짱짱이 앉아.
마법의 양념가루야. 이제부터 저주의 맛을 선보일 시간이야. 양팔 가득 접시를 들고 나간 13번째 딸이래요. 여기 대가족이네. 진이도 답답하긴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루빨리 아버지를 기쁘게 해주고 싶었지만 결과는 늘 아버지 곁을 떠나 먼 숲에서 혼자 평범하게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짱짱이 말고 장군이가 잠들고 있는데?
진이는 진이 열망으로 외로움은 더 큰 외로움으로 변할 거예요. 사랑은 미움으로 마녀 기술 쓰는데 다 좋게 변해.
어. 어?
그래서 아빠가 얘 버릴라 그래.
그게 태교야?
그래서 모르겠어. 마녀 막 악당 이야기인데.
엄마 앞에 누르면 안 돼.
응?
장군아, 아빠 어디 간대? 아빠 운동 간대?
먼저 갔다 올게.
어디 운동할 건데?
뭐야, 가슴 먹을 거야. 가슴.
장군이 잘 잤어? 응. 미안해. 고구마 해줄게 대신. 고구마. 가자. 고구마 먹자. 고구마. 손. 손. <laughs> 미안, 늦게 일어나서. 가자. 고구마 먹으러 가자. 어휴, 야. 점프를 그렇게 해. 고구마 삶고 있어. 장군아, 뭐해? 아직이야, 장군아. 엄마 줄게. 기다려. 앉아. 가만 있어. 기다려. 착하지? 기다려. 아니야, 앉아야지. 조금씩 먹어보자. 뜨거워. 가만 있어. 맛있어? 고구마가 제일 좋아? 아, 뜨거, 뜨거. 왜? 아빠만 보고 있어.
잠깐만요. 오라만두. 오라만두. 이거를 정말 그 자박하게 할게요.
장군아.
이 정도만 쪼개야겠다 그냥. 영양분을 좀 놓자.
응.
강아지 만두국이라니. 세상 개팔자가 상팔자다. 좀.
냄새나.
응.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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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귀여워. 우리 애기.
장군아, 들어가자, 자자. 아, 귀여워. 어떻게 이래? 어떻게 이래?
지금 92개입니다. 92개. 아, 26개인 줄 알았는데 지금 92개입니다 지금.
아, 숨이 없다.
자, 이제 다 옮기고 뭐하고 밤이다 밤. <laughs> 동생들이 도와줘서 지금 아직 한 50% 했습니다. 50%. 끝나고 보답해야죠.
동건이 엄마 도와줄 거야? 응? 엄마 도와줄 거야? 자고 있어.
동건아, 엄마한테 이제 간다 그래. 어? 간다 그래. 엄마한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진짜 무겁다. 한중이 뒤로 가, 이게. 근데 갑자기 하나밖에 못하고.
화이팅!
잘했어.
다 됐.
살다 보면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곤 합니다.
아니, 미친놈도 아니고.
술 먹으면 다른 사람이 되잖아.
아니, 말이 안 돼요. 이렇게 빠르게 안 했나?
아니야. 아니, 그럼 여보한테 혼나잖아. 나 아니야. 맨날 뭐 없어지면 나래.
자, 안녕하세요. 저는 아침에 저 크림 오므라이스 그거를 120g 정도, 120g 정도 먹습니다. 120g. 이렇게 한 다음에 저는 전자레인지를 꼭 해요. 전자레인지 1분 정도 돌린 다음에 프로틴이랑 땅콩버터를 넣습니다. 제가 아침을 요즘 좀 편하게 먹는 중이라 이렇게 해서 이제 전자레인지가 끝나면 여기에 이제 프로틴 2스쿱을 먹습니다. 프로틴. 근데 저는 극시즌 때는 이렇게 안 먹어요. 극시즌 때는 지금 다시 운동 시작하면서 체중을 좀 올리려고 해서 이렇게 먹는 거지, 극시즌 때는 이런 거 안 먹습니다. 저 무조건 식단 먹지. 땅콩 듬뿍 이렇게 해서 쉐키쉐키해서 먹어볼게요.
뜨거.
나도 산모수첩 시켰어, 오빠.
어, 엄청 잘했잖아.
애 가진 엄마 중에서 나만 안 하더라고.
내 생각에 날이 한 100장 썼을 수도 있어.
나만 이런 거 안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남들 다 하는 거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자기가 써주겠지.
여보 반, 나 반 쓰면 되지.
그래. 이쁜 걸로 시켰어.
여보 위에 뭐 여보 생각 밑에 내.
BYD 비운다.
은정아, 이게 엄마 스타일이다. 처음부터 내가 있었으면 야늘이 스타일인데 진짜 미안하다. 안 나오는데?
뭐라고 막 쓰는 거야?
뭐지? 어디서? 주스 스티커.
왜?
똑똑 해야 돼, 똑똑. 똑똑.
신기한 게 여기는 여기 있을 때는 봐봐 오빠 아기가 없잖아. 근데 갑자기 얘가 생긴 거 아니야.
그치.
이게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
맞네.
아무것도 없는데 얘가 생겼는데 갑자기 얘가 이만해진 거야.
8주 때는 이게 되고 12주 때 컸어.
이만해진 거야.
아들이요, 딸이요.
<laughs> 저래.
나 이런 거 좋아했나 보네.
스티커?
너 이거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우와. 헐.
자, 물리치료 중입니다. 오른쪽 어깨, 팔꿈치, 다리. 좀 더 충격파 하기 전에 지금 긴장감 고도시키고 있어요. 지금 충격파 먼저 이거 하고 이제 고주파로 갑니다.
응, 왔어? 언니가 오빠 고기 왔어. 응. 고생했어.
제이가 제이 어머님 주셨다는데.
어머님이? 뭐 주셨대? 우와, 뭐야? 뭐 무슨 이렇게 고급스러운 걸 줬어?
진짜 엄마 힘들게 그만해라. 엄마 3토는 너무했다.
오늘 진짜 너무했어. 1일 3토.
처음이야 13주 동안.
세 번이나 한 건 거지?
우리 오늘 14주 차잖아 지금.
아, 죽을 뻔했네. 얘 무슨 심술이 난 거야? 아니면 너무 굶었나? 아닌데. 똑같이 먹었는데.
우리가 좀 경솔했을 수도 있어.
무슨 경솔.
우리가 이제 안 할 거라는 믿음.
아.
고생했어.
자자.
자자.
고생했어.
고슴도치.
이게 우리 인생에 처음으로 바꿀 수가 없는 거잖아, 이거는.
아, 그치.
한 번 정해지면.
선택이 아니지, 지금. 어디에 있어?
이 하트를 수저로 떠야 돼. 티스푼 하나 가져와야 돼.
떨린다.
떨리지?
우리 첫째. 야, 로봇 청소기 조용해라. 너 낄 때 아니니까. 떠봐?
아들 같지? 예상은?
아, 나 뭐든 좋아.
예상은 뭐야?
사람들이 아들 같다니까 아들 같아.
나도 아들 같았어.
뭐야, 그럼 아들이 아니야?
모르지?
아, 뭐야. <laughs> 떠본다.
어.
파랑색이 남자.
어. 이건 이제 바꿀 수 없어요.
바꿀 수 없어?
어. <laughs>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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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안 보여.
아, 뭐야! 그걸 살짝, 그걸 다 뜨면 어떡해. 그 위에를 떠야지.
없는데?
왜 없어?
없어, 아무것도 안 해.
있잖아.
아, 딸이야? 아, 딸이야? <laughs> 큰일 났다. 아,
나 진짜 아들인 줄 알았어.
사람들 아들이라 그랬는데?
어, 우리 그 자기 때문이야. 난 아들만 관상인데 자기가 딸 아빠 관상이야.
나 닮았다. 아, 큰일 났다.
아들인 줄 알았어.
근데 우리 아들일 줄 알았는데. 근데 우리가 아들일 줄 알면서도 그게 딸을 바랬다.
어, 맞아.
어? 딸이래? 확실해?
어, 딸이야, 확실해. 난 좀 사실 충격 먹었었어.
왜?
난 너무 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어.
사람들이 다 아들이라 그랬어, 우리도.
어. 짱짱인 딸이었어.
큰일 났다. 오늘부터 2만 원씩 저금해야겠다, 한 달에.
<laughs> 뭔 성형적금이야?
나중에 성형적금 통장 하나 파야겠다. 내가 적금도 안 하는데. 근데 진짜 뭔가 후련하다, 이제. 오. 이제 건강하게 태어났으면 좋겠다.
어.
딸일 거라 생각 안 했나 봐.
그지? 수요일에 다리 했잖아.
근데 이제 가서 해외에서 다리하기 빡시니까 일요일 쉬고 월요일 뭐 운동하고 화요일날 뭐 운동하는데 하고 가야 되는데 지금 다리가 너무 아파요.
아, 화요일 운동할까? 수요일에 하면 일주일 동안 안 하는 거 아니잖아. 오는 날 설날에.
아, 그날 하는 거지 이제.
아, 아, 아,
근데 내일 보고 너무 아프면 못해. 지금 뭐, 너무 아파.
아.
응.
지금 시리얼 먹을 거야?
쉬지 않게 먹게. 딴 거 먹기 빡시고.
알았어.
유부거물 먹어야 되는데
난 안 먹고 싶어.
진짜 어색하네.
음식 싫어.
우리 푸드파이터인데 진짜. 뭐 먹고 올게. 쉬고 있어.
응.